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 김성일 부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UTP High School 한국지사장 김은영입니다.
오늘은 LA 오렌지 카운티에 위치한 Fairmont Private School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먼저 페어몬트 High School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페어몬트 학교는 오렌지 카운티 지역에서 매년 Best Private School로 선정될 만큼 자타공인 최고의 학교입니다. 1953년에 설립되어서 약 70년 정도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오렌지 카운티 지역에만 총 4개의 캠퍼스가 있어요. 이 중에서 3개 캠퍼스는 유치원에서 중학교 8학년까지 다닐 수 있는 캠퍼스고요. 나머지 네 번째 캠퍼스가 바로 페어몬트 Prep 고등학교예요.
페어몬트 High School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긴 했는데 사실 이 학교가 유치원부터 중학교까지 모두 국제학생을 받고 있었네요.
네, 맞아요. 이 지역에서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전 학년을 운영하는 학교도 드물지만 국제 학생을 전 학년에 걸쳐서 받는 학교는 더 흔치 않아서 페어몬트가 좀 더 특별한 것 같아요.
페어몬트 학교가 위치한 곳이 오렌지 카운티의 애너하임이라고 하셨는데 이쪽의 도시 분위기랑 환경이 어떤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페어몬트는 캠퍼스가 총 4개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지역은 우리에게 익숙한 교육과 경제의 중심지인 애너헤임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애너헤임뿐만 아니라 얼바인이나 플러튼, 가든글로브 등의 이런 곳에 사시는 분들이 이 학교를 많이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 지역에는 유명 대기업의 본사도 많지만 이쪽에서 사업을 하시는 한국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왕이면 자주 출장도 오시고 익숙한 애너헤임 지역에 유학을 보내고 싶어 하세요.
페어몬트 학교가 4개의 캠퍼스라고 하셨는데 이 캠퍼스 간의 거리는 얼마나 되나요?
네. 아주 가까워요. 차로 한 10분 정도 걸리고요. 만약에 두 자녀를 유학을 보내거나 예를 들면 중학생이랑 고등학생을 같이 유학을 보내고 싶다. 이럴 때 아주 편리하죠.
이 학교가 위치한 곳에 주변에는 어떤 유명한 시설이 있을까요? <laughs> 네.
<laughs> 우리가 가장 친숙하게 생각하는 디즈니랜드가 10분 거리에 있고요. 미국 내 한 20위에서 30위권 대학인 UCLA나 UC 얼바인 또는 USC 대학이 한 20분에서 30분 거리에 있어요. 그리고 산타모니카라는 그런 지명도 많이 들어보셨죠? 헌팅턴 비치 이런 곳도 보통 한 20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페어몬트 이 학교의 분위기가 어떤지 또 어떻게 준비되어 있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 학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있어서 모두 설명드리면 정보가 너무 많을 것 같고요. 고등학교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총 학생 수가 600명 정도 되는데 standard 과정 외에 AP, IB, Honors 과정이 총 70개가 넘고요.
예를 들면 방과 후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클럽이 50개 정도가 넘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이 학교 같은 경우는 IB 과정이 14개나 준비되어 있어요.
페어몬트 총 학생 수가 600명이라고 하셨는데, 근데 AP, IB, Honors가 총 70개라고 하면 전교생이 대부분 AP나 Honors 과목을 듣나요?
네, 맞습니다. 추가로 페어몬트는 말씀드린 것처럼 IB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학생들도 점점 늘어나는 추세예요. 그래서 페어몬트 같은 경우는 2019년부터 모든 일반 과정 학생한테도 IB 어떤 수업 방식을 도입을 해서 보다 경쟁력 있는 학생이 될 수 있도록 준비시키고 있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페어몬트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 프로그램은 어떤 게 있나요?
페어몬트의 경우 특별한 과정이 몇 개 있거든요. 그 중에서 Advanced Science and Engineering 프로그램과 International Business 프로그램, 그리고 AI 인공지능 프로그램이에요. 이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은 UCLA나 칼텍, 나사 그런 연구실들을 방문해서 관계자도 만나고 함께 실험도 하고 그래서 대학 수준의 리서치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페어몬트 과학실은 대학교 실험실 수준에 준하는 시설을 갖추고 있어요. 간단하게 예를 들면 PCR, 유전자 증폭기 그런 것들이 하나의 예라고 할 수 있죠.
국제 학생들이 사실 아무래도 이 학교를 선택하게 됐을 때 어떤 전공을 또 제일 많이 선택할까요?
네. 두 번째로는 보통 international business가 인기가 많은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역에는 사업을 하시는 이제 자녀분들이 굉장히 많이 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international business 과정이 인기도 높지만 수준도 굉장히 높고요. 전문적으로 고등학교 때부터 국제 비즈니스 관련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특히 이제 AI 인공지능 프로그램은 미국 내 고등학교에서는 거의 페어몬트가 독보적인 존재로 알고 있어요. 제일 먼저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페어몬트 이 학교에 대학은 학생들이 주로 어느 학교로 진학을 하나요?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졸업생의 한 90% 이상이 100위권 대학에 합격을 하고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자랑스러운 것이 우리 한국 학생들이 페어몬트 내에서도 최상위 랭킹을 차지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버드나 예일, 듀크, 그다음에 카네기 대학이라든가 사실 UC 계열의 대학에는 정말 많이 합격을 하고 있고요. 어떤 학생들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만약에 UC 계열 대학에 가고 싶다. 그러면 페어몬트 가라. 페어몬트가 지름길이다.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사실은 대학 랭킹에 상관없이 소신껏 자기가 원하는 대학, 그 다음에 학과에 지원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요즘은 보니까 뭐 대학도 중요하긴 하지만 오히려 전공 찾아서 대학을 또 나중에 또 선택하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 페어몽이 굉장히 유명한 학교고 또 대학 진학률도 높고 프로그램도 좋은데 사실 학비는 사실 좀 비싸다고 들었는데 얼마나 정도 하나요?
네, 맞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지역에서도 가장 비싼 지역인 애너헤임에 있기 때문에 게다가 사립학교거든요. 그래서 학비 수준은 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기준으로 볼 때 학비는 연간 한 4만 7천 불 정도 되고요. 국제학생이다 보니까 숙박비라든가 기타 교통비, 약간의 부대 비용까지 다 포함하면 6만 8천 불에서 7만 2천 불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학교 입학하기 위한 입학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시겠어요?
저희 학교를 입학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저희가 검토하는 것이 학교 성적이랑 영어 레벨입니다. 한국 학교 기준으로 했을 때 전과목 70점 또는 C 이상이면 지원이 가능하고요. 미국 학교나 국제학교에서 학교를 이미 다니고 있는 학생일 경우에는 GPA 2.5 이상이면 됩니다. 네.
영어는 어느 정도 수준으로 하면 되나요?
영어는 기본적으로 이제 토플 점수를 보통 토플 40점 이상 최소 제출을 하시면 되는데 대부분의 우리 학생들이 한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다 보면 토플을 응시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저희 학교에서 제공하는 온라인 테스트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보통 한국에서 전과목 70점 정도 맞는 학생이다 하면 영어 레벨은 다 패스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같은 학년이라고 하더라도 학생들 영어 레벨이 모두 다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 수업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네, 되게 좋은 질문이신데요. 한국 학생들은 보통 6개월에서 8개월 전부터 지원을 하기 때문에 지원 시점보다 입학했을 때 영어 레벨이 높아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페어몬트 같은 경우는 입국해서 OT 기간 중에 영어 테스트를 다시 진행을 하고요. 영어뿐만 아니라 science 과목이나 history 과목까지 테스트를 다시 실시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영어뿐만 아니라 science, history 성적에 따라서 개인에 맞는 시간표를 짜주고 필요한 경우에 부족한 공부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페어몬 이 학교에 대해서 한 줄로 요약하면 어떤 학교일까요?
이 학교는요, 제 생각에는 학비는 비싸지만 명문 대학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제 페어몬 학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